네, 시월 이십사 일 토요일, 어, 시월 달은 토요일이 네, 아, 다섯 번이 있습니다. 이제 선거도 대선도 어, 정말 열흘 앞으로 다가왔는데 음, 미국에서는 좋은 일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뭐 다른 나라도 거의 비슷하겠지만 어, 어제 코로나 바이러스가 팔만을 넘었습니다. 팔만 천, 뭐 팔만 이천, 뭐 자료를 이렇게 보고하는 기관마다 약간 차이가 있는데 다들 팔만 천에서 팔만 뭐 사, 오천까지 어, 나오는 기록을 세웠는데 글쎄요, 이게 그냥 최고 수치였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만약에 더 늘어난다면 정말 어, 십만도 넘어가는 것도 일이 아닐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하여튼 뭐 이제 시작인지 아니면 여기서 정점인지 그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나쁜 뉴스가 또 하나 있네요. 그래서 오늘 기사 내용인데요. 그 지금 안 그래도 캘리포니아에는 지금 산불 뭐, 뭐 들불 해가지고 난리가 났잖아요. 일 년 내내 뭐 불이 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번 주에 주말에 바로 그러니까 오늘 내일이 되겠죠. 또 날씨가 안 좋아가지고 뭐 바람도 많이 불고 뭐 그렇대요. 그래서 아예 그 송 그 그냥 그 전기줄 말 그대로, 예, 그래서 그냥 그 불이 또 이제 그 예전에 그 어딥니까, 그 불이 그 어떤 기기 오류 때문에 발생이 됐다는 그런 게 있었잖아요. 예, 그래서 아예 송전선을 그냥 차, 그냥 끊어버리겠다 이제 그렇게 지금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기를 끊어버리겠다고. 참 날씨 때문에, 그리고 그 날씨 때문에 산불이 야기될 수 있어가지고 전 단전을 하겠다라는 기사를 읽으니까 한국은 참 살기가 좋다 하는 생각이 요즘에 많이 듭니다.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acific Gas and Electric may, 예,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죠. Cut power, 단전하다, 그 전기를 끊는다. 굉장히 간단하죠? Power를 썼다는 거. 뭐 electricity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하지만 전기, 그 전동 그런 거 관련된 건 그냥 power입니다. 그래서 cut power to 어디로 가는 over one million people. 백만 명이 영향을 입네요. On Sunday, 아, 이번 일요일이네요. To prevent, 예방하는 거죠. 뭐를? The chance of, 뭐뭐의 가능성. The chance of sparking. 그래서 spark 한다는 것은 말 그대로 불똥이 튀는 거잖아요. 근데 예, spark는 cause. 그래서 뭐뭇을 야기시키다, 어, 촉발시키다, 유발하다 뜻이 되겠죠. 뭐를요? Wildfires. 그래서 들불이 되겠죠. 그 들불이 번져나가면 산으로 산불이 되는 거고요. 어, 뭐뭐함에 따라 as extreme fire weather returns to the region. 이 지역으로 이 아주 그냥 이 fire weather가 심각한, 예, extreme 아주 심각한 그런 날씨가 return to the region, 이 지역으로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the utility announced Friday. 그래서 금요일 날, 즉 어제 이 utility 회사가 어, 발표를 했습니다. 참 이젠 날씨만 바람만 세게 불고 뭐 뜨겁고 하면은 아예 그냥 전기를 끊어버리네요. 그럼 어떡합니까? 더워 죽겠는데, 그렇죠? 그것도 참 문제가 아닐 수가 없네요. The nation's largest utility said it could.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 어, 이제 이 cut power를 하는 그 행위 위에서 말한 it could black out. Blackout은 어둡, 어둡게 만든다는 얘기잖아요. 또는 뭐 정신을 나가게 만든다는 뜻도 되고 기절한다는 뜻도 되고 또 하나는 역시 전기가 나간다는 뜻이 되죠. It could black out customers in thirty-eight counties. 그래서 thirty-eight county라고 했는데요. 카운티는 미국의 그 행정구역이죠. 예, 그래서 어, 주가 한국으로 얘기하면은 뭐 글쎄요, 어, 구 정도 되려나요? 예, 그래서 어, 캘리포니아가 엄청 크잖아요. 캘리포니아만 해도 남한에 한국에 아마 땅덩어리에 한 세 배는 될걸요. 근데 거기 전체 카운티가 한 육십 개 정도 될 거고 어, 제가 살고 있는 조지아 같은 경우는 좀 많아요. 작은 카운티도 많고 그래서 한 백오십 개인가 뭐 그렇게 있고 뭐 하여튼 어, 그래서 삼십팔 개 되는 그 카운티에 있는 고객들을 어둡게 만든다. 즉 정전 상태로 만들 수 있다. Including 어디도 포함하는 most of the San Francisco Bay Area. 그래서 샌프란시스코 베이 지역 또한 그쪽 대부분도 포함을 한다고 합니다. As weather forecast call for, 그래서 call for 하면은 우리가 이제 가장 먼저 call for라는 그 숙어를 접했을 때 call for 한다는 것은 call for 뒤에 나오는 것을 요구하다, 필요로 하다. 그래서 demand랑 의미가 같은데요. 이 날씨 얘기할 때 call for 하면은 예, 그런 뭐뭇을 예측하다, 예상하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뭐를 예측해요? A return, 되돌아오는 거죠. A return of bone dry. 그러니까 bone dry니까 어떻게 됐어요? 아주 그냥 바싹 마른, 그러니까 물기 하나 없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Bone dry. 그리고 gusty, 바람이 많이 부는, 돌풍이 부는 weather. 그래서 그런 날이 다시 돌아올 것을 예측함에 따라. 근데 그 날씨가 어때요? That carries the threat of. Of 뒤에 나오는 위협을 carry, 수반하는 어떤 위협을요? Downing. 이 down은 우리가 아는 것은 뭐 부사, 전치사로 해서 뭐뭐 아래 뭐 그런 뜻이잖아요. 근데 down 한다는 것은 꼭 나무 같은 거를 쓰러뜨릴 때 그때 down을 써요. 예, 그래서 down 한다는 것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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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어, 예, 뭔가를 때려 눕히다. 예, 그래서 뭐 권투하다가 뭐 상대방 opponent, down the opponent 하면 상대방을 때려 눕혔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threat이다? Downing 또는 fouling power lines. 그래서 power lines는 말 그대로 전기가 흐르는 선이니까 어, 어, 송전선이 되겠죠. 그래서 foul 한다는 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야구에서도 foul 하잖아요. 공이 이렇게 똑바로 안 나가고 옆으로 나가고 뭐 하여튼 또 반칙하는 거. 그래서 foul 한다는 것은 얽히게, 줄 같은 것을 이렇게 엉키게 만드는 것. 그래서 어떤 위협이 있느냐? 송전선을 때려 눕히고, 즉 쓰러뜨리고 그 다음에 fouling, 엉키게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Or 또는 other equipment that in recent years, 어, 최근 몇 년 동안 이 equipment들이 blame for, for 뒤에 나오는 것 때문에 비난을 받았다. 책임의 소지가 있다라고 하죠. 뭐요? Igniting. 그래서 ignite 하는 것은 불을 붙이다라는 뜻이 되겠죠. 점화하다. 뭐를요? Massive and deadly blazes. 그래서 거대하고 죽음을 야기하는 그런 blaze. Blaze 하면은 어, 작은 게 아니라 큰 화재를 뜻합니다. 어디에서요? In Central and Northern California. 그래서 캘리포니아주 중부, 북부 지역에 큰 거대한 불을 야기시켰던 것으로 비난을 받는 equipment 등등등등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이런 기기들이 거기서 정말 이제 작동을 잘못했을 때 뭐 불똥이 튈 수 있잖아요. 예, 그래서 산불도 또 많이 생기고 그러네요, 보니까는. 예, 참 필요한데 그 모든 걸 다 백 퍼센트 관리할 수 없고 비도 안 오고 날씨는 뭐 bone dry, 아주 그냥 바짝바짝 말라 있으니 뭐 살짝만 뭐 해도 뭐 불이 나고 하니까 예, 정말 캘리포니아가 그렇게 기후가 좋은 걸로만 알고 살아 알- 있는데 요즘 산불의 모습을 보면은 결코 그것만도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도 살짝 들기는 합니다. 네. 어, 이건 뭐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어, 예, 제가 지금 뭘 했나요? 아, 예, 이걸 지웠군요. 예, 그 밑에요. 어, 밑에 오시면은 그 링크 오시면은 오늘 공부하셨던 어, 내용의 핵심 단어 표현 어, 정리되어 있으니까 같이 한번 쭉 살펴보시도록 하시고요. 또 영작이 있으니까요. 영작이 제일 중요하죠. 영작하는 거 잊지 마시고 YouTube 구독, 그 다음에 제 사이트에 가입하신 다음에 본인의 아이디, 이메일 주소 저한테 보내주시면 사이트 공부하실 수 있도록 등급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 다른 헤드라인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